다음 판부터 누가 나 녹화 좀 키라고 말 좀 해줘. 방금 녹화 켰다. 코인 차이도 좀 나네요. 네네네. 아이작의 무빙. 그 와중에 생각보다 린이 레벨이 높네요. 1, 2랑을 해서 그런가? 아이고야. 클레어가 잘리고 시작되고 나비 궁캔
Time to die.
후진공은 잘 들어갔는데 이제 스텔라랑 잘 안 맞았고 파랑궁 잘 들어갔어요. 두 명을 묶어가지고 아이작은 지금 스텔라 버렸고 이렇게 되면 탱크 없이 진행되니까 블루팀이 일단 물리고 시작한 한타는 어쩔 수 없죠. 순조롭게 이번 타를 먹는 레드팀. 이젠 킬수도 타워도 똑같아졌어요. 비슷해졌어요. 코인차도 비슷. 그쵸. 클레어가 혼자 있는 걸 잘 캐치했으니까.
무엇보다 레드 캐릭터 자체가 딜이 딸리는 조합은 절대 아니죠. 파랑의 과감한 제압. 아까부터 블루팀이 약간 스텔라랑 팀워크가 조금 안 맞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약간씩? 궁 타이밍이나 스텔라 지원이 조금 늦는 거나 그런 거? 스텔라 궁을 키고 시작하고요. 스텔라가 궁을 키고서 계속 엘리를 봐주니까 일단 엘리를 자르고 시작을 해요. 쟤 어디서 죽은 거야? 엘리의 기어안에 공중날라봉. 모르겠어요. 화면을 잘못 잡았어. 제이가 어디서 죽었는지 모르겠어. 순조롭게 trooper 미는 숨 쉬다가 사망. <laughs> 토마스 있어서 3, 4단계 trooper도 그렇게 먹는 게 무리가 없어요. 자, 클레어가 leveling을 되게 잘해줬어요. 혼자서 60대야. 그치. 근데 초반에 방이 많으면 문제가 좀 뒤에 후딜 딸리는 게 있는데 leveling을 잘하면 상관이 없어, 진짜. 다 밸런스로 시작해서 빠른 만렙을 목표로 한 건가?
진짜 못 봤어요. 그냥 엘리가 열심히 날라방 타고 있을 때 보니까 옆에 갑자기 죽어 있어서. 아이작 궁 들어갈 거야? 아, 난전. 일단 제이가 잘렸고요, 앞에서. 보스님이 딸피. 나비궁 잘 들어갔어요. 스텔라 토마스 궁까지 클린하게 잘 들어갔어요. 남은 건 엘리랑 아이작인데 아이작 잘리고 엘리 잘리죠? 되게 궁이 싹 다 깔끔하게 들어갔어요. 엘리 플라잉이 실패. 초반에 나비궁이 잘 들어가니까 거기다 그냥 다 궁만 얹으면 되는 상황이 되니까. 자, 초반만 어떻게 전략만 잘 세우면은 방이 많은 것도 꼭 나쁘다고만은 볼 수 없죠. 이하! 호자 사망. 라인 립까지 다 뺏어먹고. 아, 잔혹하다 잔혹해. 3번 trooper까지. 모자다. <laughs> 아마 승자도 먼저 할 것 같은데요. 패자도 먼저 할까? 결승이 하이라이트니까. 패자부터 먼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승자가 좀 긴박긴박한 게 있으니까. 여기서 하트형 팀이 이기게 되면은 이 팀은 한 판 더 해야 돼요. 1대1로 가가지고. 전체적으로 원딜 라인은 블루가 훨씬 잘 자랐네요.
대치! 아, 토마스 불안불안하다. 어? 선점을 하나 싶지만 빠져야 되죠. 뒤에 팀원이 있어도. 클레어 궁이 중간에 끊겼고요. 초진공. 한 중앙에서 진입을 막아주는 궁으로 쓴 것 같은데 살리기용이죠. 제이 궁이 들어오고요. 스텔라가 앞에서 다 봐주고 있는 동안 뒤에서 일단 두 명을 잘라야 돼요. 빨리. 스텔라가 한계가 있으니까. 자, 일단 고수님 잘리고. 아, 제2의 선점? 원딜이랑 방캐가 다 따로 노니까 이제 딜이 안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. 클레어의 제이 킬. 뒷일을 다 처리하고 블루팀이 이제 지원을 오면 앞에서 탄탄하게 잘 버티고 있던 스텔라가 이제 빛을 발하죠. 앞에 들어오는 걸 다 잘라주고. 매니저 꽉 찼어요. <laughs> 잠만님 자르고 드릴까? <laughs> 우리 클랜 대체로 진짜 잘하는 것 같은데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다 잘해요. Good. <laughs> 채팅을 안 하시면 됩니다. 킬수 차이랑 코인 차가 이제 많이 벌어지면서 이 판은 블루팀의 승리로 끝난 것 같아요. 원활한 towering을 위해 초진공. 고수님 끝났습니다. 재경기판은 하트팀의 승리로 끝났고요. 나머지 한 판? 나머지 한 판은 3회전으로 갈 것 같아요. 녹화 종료.